강릉 바닷가의 작은 카페. 창문을 통해 부드러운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온다. 파도 소리와 함께 짭짤한 바다 냄새가 공간을 채운다. 구석에 앉아있던 중년의 남자는 깊은 생각에 잠긴 듯 보였다. 그는 강민우, 수백만 달러 규모의 기업을 이끄는 CEO였다. 그러나 그의 얼굴에는 왠지 모를 고독감이 배어나고 있었다. 민우가 커피잔을 내려놓았을 때 한 소년이 그에게 다가왔다. 12살 정도로 보이는 소년은 낡은 옷을 입고 있었고 손에는 작은 호소문 같은 종이를 들고 있었다. 그의 눈빛에는 간절함이 가득했다. 저, 아저씨, 혹시 돈 좀 주실 수 있으세요? 소년은 조심스럽게 물었다. 민우는 고개를 들어 소년을 바라보았다. 그의 표정은 차가웠지만 순간적으로 아이의 순수한 눈빛에서 무언가 익숙한 느낌을 받았다. 그때 소년이 민우의 지갑을 힐끗 보더니 갑자기 얼어붙었다. 민우는 의아한 표정으로 소년을 바라보다가 자신의 지갑을 다시 열어보았다. 지갑 안에는 오래된 사진 한 장이 있었다. 그 사진을 본 소년의 눈이 커졌다. 아저씨, 그거 우리 엄마 사진인데요? 소년은 믿기지 않는다는 듯이 소리쳤다. 민우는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다. 그는 사진을 자세히 들여다보았다. 분명히 그의 첫사랑이자 20년 전 실종된 여인, 서윤정의 모습이었다. 내 엄마. 민우의 목소리는 떨렸다. 소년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네, 우리 엄마예요. 그런데 어떻게 아저씨가 이 사진을 갖고 계신 거예요? 민우는 대답할 말을 찾지 못한 채 혼란스러워했다. 20년 전, 그녀는 갑작스럽게 사라졌고 그는 그녀를 찾기 위해 모든 방법을 동원했지만 실패했다. 그리고 이제 그녀의 아들이 이렇게 나타난 것이다. 과연 이 소년의 등장은 어떤 진실을 밝혀낼까? 민우는 심장이 두근거렸다. 민우는 소년을 뚫어져라 쳐다보았다. 그의 머릿속은 혼란스러웠다. 내 엄마 이름이 서윤정 맞니? 민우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소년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다. 네, 맞아요. 우리 엄마 이름이 서윤정이에요. 그런데 아저씨는 어떻게 우리 엄마를 아세요? 민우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그는 깊은 숨을 들이쉰 후 천천히 입을 열었다. 나는 내 엄마의 옛 친구야. 아주 오래전에. 그는 목이 메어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20년 전 윤정과 함께했던 추억들이 한꺼번에 떠올랐다. 그녀의 따뜻한 미소, 그녀와 나눴던 약속들, 그리고 갑작스러운 이별, 모든 것이 너무나 생생했다. 소년은 민우의 표정에서 진심을 느낀 듯 보였다. 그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그럼 혹시 우리 엄마가 어디 있는지 아세요? 저는 엄마가 너무 보고 싶어요.
민우는 순간 가슴이 찢어질 듯 아팠다. 그도 윤정을 찾기 위해 수많은 밤을 지새웠지만 결국 그녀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그런데 지금 그녀의 아들이 이렇게 나타나 자신의 앞에 서 있다니 운명의 장난 같았다. 네 엄마, 나도 아직 찾고 있어. 민우는 속삭이듯 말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우리가 함께 찾아보자. 소년의 눈이 반짝였다. 정말요? 아저씨가 도와주실 수 있나요? 민우는 고개를 끄덕이며 단호하게 말했다. 그래, 너와 함께라면 반드시 내 엄마를 찾을 수 있을 거야. 그때 소년이 갑자기 주머니에서 낡은 편지 봉투를 꺼내며 말했다. 이건 엄마가 남긴 마지막 편지예요. 제가 태어나기 전에 누군가에게 보낸 것 같은데 읽어보셨나요? 민우는 편지를 받아들고 봉투를 열었다. 그 안에는 익숙한 필체로 쓰인 편지가 들어있었다. 사랑하는 민우에게 미안해요. 이렇게 갑자기 떠나서 당신을 두고 가야만 했어요. 하지만 내가 선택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우리의 사랑은 영원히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을 거예요. 만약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부디 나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혹시라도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다면 그땐 더 행복한 모습으로 만나길 바랄게요. 편지를 다 읽은 민우의 손이 떨렸다. 그는 눈물을 참으려 애썼지만 결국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다. 소년은 당황하며 물었다. 왜 우시는 거예요, 아저씨? 민우는 소년을 바라보며 말했다. 내 엄마는 정말 특별한 사람이었어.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녀를 찾기 위해 함께해야 해. 과연 민우와 소년은 윤정을 찾을 수 있을까? 그리고 이들의 여정 끝에 기다리는 진실은 무엇일까? 민우는 소년을 바라보며 마음을 다잡았다. 내 엄마가 남긴 편지에는 중요한 단서가 있을지도 몰라. 우리는 이 편지를 천천히 분석해봐야 해. 그는 편지 뒷면을 확인했고 거기에는 작은 메모가 적혀 있었다. 강릉역 근처 노란 집 기억해줘요. 노란 집? 소년이 고개를 갸웃하며 물었다. 민우는 깊은 생각에 잠겼다. 강릉역 근처라면 그곳은 윤정과 마지막으로 만났던 장소였다. 당시 그녀는 왜 그런 말을 남겼을까? 민우는 순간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스쳐 지나가는 느낌을 받았다. 너희 엄마가 가끔 얘기했던 특별한 장소가 있었니? 민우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소년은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저었다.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엄마가 종종 창밖을 보면서 노란 꽃에 대해 이야기하곤 했어요.
민우의 눈이 번쩍 뜨였다. 노란 꽃, 노란 집, 모든 것이 연결되는 것 같았다. 내일 아침 일찍 강릉역 근처로 가보자. 내 엄마가 남긴 단서를 따라가면 반드시 뭔가를 발견할 수 있을 거야. 다음 날 아침, 민우와 소년은 강릉역 근처를 돌며 노란 집을 찾기 시작했다. 오래된 골목길을 걷던 중 소년이 갑자기 멈춰섰다. 저기, 저기 노란 집이 있어요. 낡은 벽돌로 지어진 작은 집이 눈에 들어왔다. 집 앞에는 노란 꽃들이 가득 피어 있었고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민우는 심장이 쿵쾅거렸다. 그들은 문을 두드리며 안을 들여다보았다. 처음에는 아무도 없는 듯했지만 얼마 후 한 노인이 문을 열었다. 노인은 민우와 소년을 차분히 바라보았다. 혹시 서윤정이라는 분을 아세요? 민우가 긴장된 목소리로 물었다. 노인의 눈빛이 순간적으로 흔들렸다. 서윤정, 그 이름을 어떻게 알고 있니? 민우는 숨을 깊게 들이쉰 후 대답했다. 저는 그녀의 옛 친구이고 이 아이는 그녀의 아들입니다. 혹시 그녀에 대해 아는 게 있으신가요? 노인은 잠시 침묵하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다. 들어오렴. 너희에게 해줄 이야기가 있다. 그렇게 세 사람은 집 안으로 들어갔다. 노인은 먼지를 뒤집어 쓴 상자를 꺼내더니 안에서 오래된 사진과 문서들을 하나씩 꺼내 보여주었다. 그리고 그중 한 장의 사진에서 민우는 윤정의 모습을 또렷이 볼 수 있었다. 그녀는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민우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노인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그녀는 선택할 수 없는 운명 속에서 큰 희생을 했단다. 과연 노인이 전할 이야기는 무엇일까? 윤정의 진실은 과연 어떤 비밀을 감추고 있는 걸까? 노인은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했다. 서윤정 씨는 이곳에서 오랫동안 숨어 살았단다. 그녀가 선택한 삶이 아니었지. 그녀는 어떤 큰 위험을 피해 이곳으로 왔고 자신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해야 했어. 민우는 가슴이 먹먹해졌다. 무슨 위험이었나요? 누군가 그녀를 해치려 했던 건가요? 노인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녀의 과거에는 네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무거운 비밀이 있었단다. 그녀는 자신의 정체를 숨겨야만 했고 심지어 사랑하는 사람조차 멀리해야 했지. 소년이 갑자기 물었다. 그럼 엄마는 지금 어디에 있나요? 노인은 잠시 침묵하더니 깊은 한숨을 내쉬며 대답했다. 그녀는 더 이상 이 세상에 있지 않아. 민우와 소년은 동시에 숨을 삼켰다. 민우는 충격으로 몸을 부들부들 떨었고 소년은 눈물을 글썽이며 노인을 바라보았다. 하지만 노인이 말을 이었다. 그녀는 마지막 순간까지 너를 지키기 위해 애썼단다. 그리고 그녀가 남긴 유산은 여전히 살아있어.
유산. 민우가 의아한 표정으로 물었다. 노인은 상자 속에서 또 다른 문서를 꺼내 보여주었다. 그것은 윤정이 남긴 일기와 작은 열쇠 하나였다. 이 열쇠는 무엇을 여는 거예요? 소년이 물었다. 노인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그것은 너희가 직접 찾아내야 할 진실의 문을 여는 열쇠란다. 민우는 열쇠를 받아들고 깊은 생각에 잠겼다. 진실의 문이라. 그럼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어디인가요? 노인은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다. 강릉 바닷가 근처에 있는 오래된 등대야. 그곳에 가면 너희가 찾던 답을 얻을 수 있을 거야. 민우와 소년은 즉시 등대로 향했다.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는 등대 아래에서 그들은 열쇠를 사용해 낡은 문을 열었다. 안에는 오래된 서랍이 하나 있었고 그 안에는 윤정의 마지막 편지가 들어있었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나는 이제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세상으로 떠날게요. 하지만 내가 남긴 이 시간과 추억들이 너희에게 따뜻한 빛이 되길 바랄게요. 민우, 그리고 내 사랑하는 아들, 너희가 함께라면 나는 영원히 행복할 거야. 편지를 읽던 민우는 눈물을 흘렸고 소년은 엄마의 이름을 부르며 울음을 터뜨렸다. 그리고 그 순간 등대의 불빛이 밝혀지며 두 사람을 감싸듯 비추었다. 과연 이들의 여정은 어떻게 마무리될까? 윤정의 사랑과 희생이 남긴 메시지는 무엇일까? 등대의 불빛이 밝혀지며 두 사람을 감싸듯 비추자 민우는 깊은 숨을 들이쉬었다. 그는 윤정의 마지막 편지를 손에 꽉 쥔 채로 소년을 바라보았다. 내 엄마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어. 그녀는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했지만 동시에 우리에게 가장 큰 선물을 남겼어. 소년은 눈물을 닦으며 물었다. 그 선물이 뭐예요? 민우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우리가 서로를 찾았다는 거야. 그리고 이제 우리는 함께 내 엄마가 남긴 진실과 추억을 이어갈 수 있어. 그때 등대 안에서 또 다른 소리가 들려왔다. 낡은 서랍 뒤쪽에서 무언가가 떨어지는 듯한 소리였다. 민우와 소년은 즉시 서랍을 다시 확인했고 그 안에서 작은 상자를 발견했다. 상자에는 윤정의 목걸이와 사진 몇 장이 들어있었다. 이건 엄마가 항상 차고 있던 목걸이에요. 소년이 감격하며 말했다. 민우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녀는 이 목걸이를 통해 우리가 그녀를 기억하길 바랐던 거야. 그 순간 소년이 갑자기 물었다. 그런데 아저씨, 왜 엄마는 아저씨와 헤어져야만 했던 거예요?
민우는 잠시 침묵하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다. 그건 내가 알지 못했던 그녀의 비밀 때문이었어. 하지만 이제 우리는 그녀가 얼마나 용감했는지 알게 되었고 그녀의 선택을 존중해야 해. 두 사람은 등대를 나서며 강릉 바닷가를 따라 걸었다. 저 멀리 지평선 너머로 석양이 붉게 물들고 있었다. 소년은 민우를 바라보며 조심스럽게 물었다. 아저씨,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민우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대답했다. 내 엄마가 남긴 사랑과 희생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거야. 그리고 우리는 서로를 가족처럼 여기며 함께 나아가야 해. 그때 민우의 핸드폰이 울렸다. 발신자는 민우의 회사 직원이었다. 회장님, 긴급한 일이 있어서 연락드렸습니다. 민우는 잠시 망설였지만 곧 결심한 듯 전화기를 내려놓았다. 나중에 다시 연락하겠다고 해. 지금은 더 중요한 일이 있어. 소년은 민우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아저씨, 고마워요. 엄마가 남긴 이야기를 함께 찾아주셔서. 민우는 미소를 지으며 소년의 어깨를 감쌌다. 너도 고맙다. 네가 있어서 나는 다시 한번 윤정을 기억할 수 있게 되었어. 붉은 노을 아래 두 사람은 강릉 바닷가를 따라 계속 걸어갔다. 그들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고 앞으로 어떤 새로운 진실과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지 아무도 알 수 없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윤정의 사랑은 영원히 그들의 마음속에 남아 빛날 것이며 그녀가 남긴 유산은 두 사람의 삶을 영원히 연결할 것이다. 붉은 노을이 서서히 어둠 속으로 사라지며 바닷가에는 차가운 밤바람이 불어왔다. 민우와 소년은 여전히 강릉 해변을 따라 걷고 있었다. 두 사람의 발걸음은 무겁지 않았다. 오히려 그들의 마음은 윤정의 사랑과 희생에 대한 따뜻한 감정으로 가득 차 있었다. 소년이 갑자기 말했다. 아저씨, 이제부터 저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엄마는 없고 아빠도 모르는데. 민우는 잠시 멈춰 서더니 소년을 바라보았다. 그의 눈빛에는 결심이 담겨 있었다. 네가 원한다면 나와 함께 살 수 있어. 내 엄마가 남긴 유산은 우리를 이어주는 끈이 되었으니까. 소년의 눈이 커졌다. 정말요? 제가 아저씨랑 같이 있을 수 있나요? 민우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다. 그래, 너는 이제 혼자가 아니야. 우리는 가족이 될 거야. 그 순간 소년의 얼굴에 오랜만에 행복한 미소가 피어올랐다. 그는 민우에게 다가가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었다. 민우는 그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내 엄마가 원했던 건 바로 이런 거였을 거야. 우리가 서로를 찾아내고 함께 살아가는 것. 몇 달 후 민우와 소년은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민우는 자신의 집에 소년을 정식으로 입양했고 그들은 서로를 가족처럼 아끼며 살아갔다. 소년은 학교에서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었고 민우는 회사 일 외에도 소년과 함께 보내는 시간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했다. 강릉 바닷가의 등대는 이제 그들에게 특별한 장소가 되었다. 주말마다 그들은 등대로 가서 윤정을 추억하며 이야기를 나누었다. 민우는 윤정의 목걸이를 항상 가슴에 품고 다녔고 소년은 엄마의 사진을 방 안에 걸어두었다. 어느 날 밤, 민우는 소년에게 물었다. 너는 엄마가 지금 어디 있다고 생각하니? 소년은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다. 엄마는 우리가 있는 곳 어디에나 있을 거예요. 우리의 마음속에 영원히 살아있죠. 민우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 그리고 우리는 그녀가 남긴 사랑을 계속 기억하며 살아갈 거야. 그날 밤, 하늘에는 별들이 총총히 빛났다. 마치 윤정이 그들을 지켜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윤정의 사랑은 그렇게 세월을 초월해 두 사람의 마음속에 영원히 자리 잡았고, 그들의 삶은 그녀의 희생과 용기에 의해 더욱 아름답게 빛났다.